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사월 구일 수요일이고 아침 긍정 확언은 오늘로써 팔십칠 일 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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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집중해야 될 시기가 왔다. 이제 건설이 본격적으로 운영 시행되는 것들도 있고, 음, 해야 될 일들도 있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오월 말까지 장수돌침대 서대전점을 잘 마감 짓는 거다. 그리고 잠시 음, 실수고 아픔이지만 음, 교훈으로 삼고 다시 딛고 도약해서 음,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겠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아침 긍정 확언 팔십칠 일차 시작합니다. 시작한다. 자, 하나, 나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주도적인 부자의 삶을 살고 있다. 둘, 나는 주식회사 SOLCHAN 건설을 통해 세상과 사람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함께 성장했다. 셋, 이렇게 했더니 부와 명예는 저절로 따라왔다. 넷, 나는 아내와 아이들을 존중하고 사랑한다. 다섯, 나는 매일 십 분 이상의 독서, 삼십 분 이상의 산책을 통해 필생의 인생 목표를 발견하고 끊임없이 도전해 모두 다 성취했다. 여섯, 나는 스스로 술을 절제하고 매일 운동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다. 일곱, 나는 오늘 하루가 내 삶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고 행동 하나하나, 발생하는 사건 하나하나에 집중해서 최선의 하루를 보냈다. 오늘도 화이팅!